망고, 포도, 와. 와. 오늘은 감농장에 감을 사러 왔어요. 레드 푸지가 뭐야? 감,
레드 푸지? 사과. 푸지 사과, 푸지 사과.
귤, 핑크레이디는 뭐야?
핑크레이디스 사과 종류.
아,
사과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한 10가지 넘는 것 같아요.
brewing도 있네.
그러니까 brewing 있다니까? 카페랑.
사람이 진짜 많네.
사람 엄청 많네. 아니, Mother's Day라서.
아, 오늘이 Mother's Day야?
내일.
와, 사람 너무 많다, 그지? Persimmon
이건 키로당 파는 거네.
1kg에 5.5불. 이거는 좀 상처난 것들 싸게 파는구나. 와, 씨. 와, 진짜 크다.
오렌지 봐, 여보.
옷가게도 있고. <laughs> 와, 오렌지 봐.
만다린, 여기 만다린 그거 할 때 오면 되겠다.
오렌지 진짜 크다.
진짜 크지, 이거는. 만다린 이거 한라봉 같다, 얘는.
이건 트레이에 30불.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사이즈가.
이거 트레이에 키로지, 이건?
키로야, 이거, 키로. 키로지.
술도 파네. 이거 배. 이건 배예요. 한국 배는 한국에서 수입을 해오는데 엄청 비싸요. 뭐 한국에서도 비싸죠?
키로에 7.5. 자두 큰 거 봐.
그리고 다 여기에서,
아, 이거 plum이랑 이거 뭐야, 살구랑 짬뽕한 거다, 이거.
아,
이게 plum 플러스 apricot가 이거 살구
살구하고 자두하고
전복한 건가 봐.
교배한 거야?
짬뽕한 건 안 먹어.
아, 이게 핑크레이디구나. 뭐야?
꿀 같은데, 꿀. Honey.
아, 이거 꿀이야? 종류별로 이게 자라꿀 아니야, 이거?
맞아요. 자라.
자라꿀을 왜 이런 데서 파나? 이 양반들 돈 되는 건 다 하네.
지역꿀, 지역꿀. 그러니까.
술도 팔고 커피도 팔고 밥도 팔고 옷도 팔고.
다 팔아, 다 팔아. 기념품도 팔고.
여보, 이거는 진짜 꿀이다.
그러네요. 그거 띄워왔네요. 꿀 그거를.
이건 얼마야?
모르지. 여기는 지역마다 꿀 파니까.
이건 뭐지? Swan Valley honey가 이게
Bee pollen.
모르겠다. 주스 여기서 만드는 건가?
이건 뭐야? 주스다, 주스.
To show 'em you can have. Once you get past this, where those two girls are there, it's dirt. Be careful walking, okay? It can be slippery in places. If you walk close.
왜 사람들이 왜 많이 찾을까 여기? 이 안에 상점은 별로다.
아, 산불 났나 보다.
아, fig 무화과 이거 맛있는데. 아, 이게 dragon fruit예요? 아, dragon fruit 나무 선인장에서 나는지 몰랐네. 어머, 아, 이게 dragon fruit래요. 이거 좋아하는데 살짝 차갑게 해서 먹으면 뷔페에서도 많이 나오죠.
열매가 있어요.
아, 예, 아보카도 나무가 이렇게 생겼구나.
열매가 매달려 있어요. 예.
야, 열매 하나 있다 저기. 보여?
아보카도. 안 익어서 그렇지 다 있네요.
망고. 이거 망고 나무네. 아우, 석류가 주렁주렁 주렁주렁 열렸네요.
당연하다.
자두 아까 그 교배종이 뭐였지?
자두나무. Plum plus apricot. 그거는 그냥 교배종이야. 종류는 따로.
자두나무가 이렇게 생겼구나. 열매가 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오.
복숭아.
아, 근데 또 에이프릴.
감. 야, 이거 지금 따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아니면
아니요, 이거 새들 먹을까봐.
아, 새들 먹을까봐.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요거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아,
똥손이어가지고.
이 안에서 살길에서 많이 찍더라고.
네, 잘 찍어드릴게요.
네.
그래, 이쁘네. 아우, 정말 이쁘긴 하다.
그치?
아이고.
얘네는 곶감 같은 건 안 만들 거예요.
그쵸. 곶감은 한국에서만 만들잖아요.
한국에서만 먹는데요?
이 한국에서만 만들지 않아요?
아,
저 어렸을 때 저희 집에서는 곶감 만들어가지고 직접 아버지가 그런 거 좋아하셔가지고, 예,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네.
저희 아버지가 하셔가지고 주셨는데, 아버지가 해남 분이어가지고,
저는 한 번도 못 먹어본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예, 엄청 크네요, 감이.
어머, 저렇게 조그만데도 감.
종이 특이한 거.
<laughs> 야, 이렇게 조그만데 감이 열린다고?
나는 안 돼.
야, 나무까지 부러지겠다, 야.
야,
세상에. 그리스, 이거 봐. 이렇게 조그만데 <laughs> 감이 엄청 열렸어.
이렇게 조그마한데 주렁주렁 달렸네? 몇 개 달린 거야? 하나, 둘, 셋.
아, 피어. 대나무.
발음 맞아?
몰라. 대나무. 하나 딸랑 남았네. 아, 밤나무.
밤나무였네.
어, 밤 저기 있다.
그러네.
유나 여기 밤.
밤 있다, 안에.
Chestnut.
밤나무 나 처음 본 것 같아, 호주 와가지고.
네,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요, 밤나무.
그죠?
따가워, 유나. 빨리 조심해.
이거 발로 아빠 하는 거 봐봐.
이거 발로 이렇게
발로 하는 거야, 발로.
이렇게 하면은
끄는 거.
<laughs> 여기도 있어.
Hybrid.
하이브리드야?
사과랑 파인애플, 아, 그 복숭아인가?
No, plums and apricots.
아, 그러네. 신기하다.
자두하고 살구하고 교배한 거야.
It's a superfood.
여기 입장료 5불을 내고 왔는데, 뭐 그닥, 평범하네요. 예, 평범해요. 지금 여기 그 상점에 있는 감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 옆에 다른 농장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아까 그 농장 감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농장으로 왔어요. 여기 매년 오는 데인데 여기 가격도 그렇고 종류도 많고 괜찮더라고요. 사과, 자두, 감, 감도 있네. 포도.
여기는 감을 이렇게 종류별로 진열을 해놨어요. 다양하게. 트레이에 45불, 트레이에 16불, 18불, 20불, 다양하게 있어요.
여기가 훨씬 좋다, 싸고.
그지?
감이,
아까 이만한 거 거기 30불이, 그죠?
30불이었어. 5불 더 싸.
양이 더 많나?
아니. 내가 찍어왔는데.
우와, 이거 60불이야? 우리 작년에 이거 사지 않았나?
어, 맞아. 빅 샀어.
차갑네. 저온 창고에다가 보관해서 그때그때 내놓는 것 같아요. 아, 감 종류가 진짜 많네. 아, 참.
어, 그렇구나.
상태 너무 좋다. 사과도.
아유.
오.
어? 줄게.
이렇게 세 박스?
응. 아, 홍시 하나.
홍시도?
응.
세 박스하고.
홍시 하나.
와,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야? 어떤 거?
아,
446.
똑같네. 잠깐만.
이렇게 4개?
네.
이거 계신다. 이게 농장 근처 카페 브런치 먹으러 왔어요. 지금 12시가 다 돼서 <laughs> 브런치는 아닌데 뭐 어쨌든 식당에 왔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좀 덥네요. 아침에는 서늘하고 낮에는 덥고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너무 이쁘게 나오네.
내가 되게 뭐지? 우리 집에
짠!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그냥 즐거운 그냥 하루.
아유.
와. 아, 혜진아, 이거 먹어봐. 완전 맛있다. 이거 음료수 먹어, 음료수. 이거 음료수야. 진짜 맛있어.
언니의 인기가, 그죠? 얼마?
와, 이거 맛있네.
이거 근데 2. 얼마예요? 6.5도예요.
이거 먹다가 이거 먹으려고 이게 더 맛있다.
오,
근데 이거는 막걸리 맛 나.
오, 이게 뭐 하나 시켜야 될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이거?
먹어? 이거 드세요, 이거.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난 이거 먹어.
응?
아니야, 거짓말쟁이 아니야.
이거 찍어 먹어봐야지.
김치게
이거
맛있어.
맛 소스 진짜 맛있다.
여기 찍어보세요. 버팔로윙? 버팔로윙 먹을 거야, 하나? 먹어.
양은 정말 적다, 그지? 소스는 되게 맛있네.
아, 진짜 적다. 19불이야, 이게. 진짜.